돼요.
어. 아, 이제 가야 되는데 이제 상무님 언제 오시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모바일 탑승권만 있으면 되나?
그거 있으면 저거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리고 저기 짐 붙일 거 아니잖아.
아, 붙일 거 아니죠.
다 저기 갖고 갈 거 아니야, 그냥 기내는.
짐 아니죠.
그러니까.
오라고.
상무님 저기 오시는 거 같은데?
어?
상무님!
상무님.
아, 야, 이미 쩔었어. 야, 조심해야 돼. 말 조심해라, 너. 특히. 어, 명성!
명성.
명성! 전형적인 저기 복장을 우리도 셔츠 입고 왔었어야 되지 않나.
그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아, 그러니까 출장 긴팔을 하나 챙기긴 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어?
긴팔 셔츠를 챙기긴 했습니다.
아니 지금 배 타고 가자는 걸 겨우겨우 말려가지고 지금 비행기 잡았더니 뭐 아주 놀자판이네, 놀자판이야.
제가 그래도 대한항공을 잡았습니다.
어?
아, 우리 그 환전을 해야 되는데.
아니 갑자기 그 소리를 왜 해? 그것도 안 해왔어?
<laughs> 아니, 달러는 갖고 왔는데 이제 베트남 동으로 바꿔야 돼서
아하 참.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이게 이거 국물 다 튀면 어떡하려고 이거?
국물 튀면 제가 퐁퐁으로 제가 빨면 되겠다.
어? 아니 고객이 뭘 어떻게 하자고 할지 알 수가 없네 말이야.
죄송합니다.
양손은 가볍게.
어? 이거 참.
일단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자.
저기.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아, 상무님 지금 이거 제가 그 약간 MZ 같은 느낌이 난다고 했던 바지 아닙니까?
<laughs> 기억하고 있군.
<laughs>
<laughs> 기억하고 있었어.
그때 카페 갔을 때 여기다가 컨버스 신고 와가지고, 아, 이거, 아, 제가 약간 와이드 팬츠랑 입으셨길래, 아, 뭔가,
오늘 정확히 그거 위주로 챙겼네. 아, 기억하고 있었어.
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아,
마시는 물요?
아, 저기 약 먹어야 되거든.
갑자기 왜? <laughs> 갑자기.
아, 저기 비행기에 타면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약간 약을 좀 먹어.
네. 상무님 너무 바쁘신 거 아닙니까?
자네들이 문제야. 뭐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놀러 간다고 그냥 좋아하고 그냥. 아유, 일을 해야지. 아유,
아, 이거 이번에 그 들어온 그거네요?
문제가 많아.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베트남 가는 거 아닌가? 근데 너무 신경을 안 써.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일을 하시는 거야, 사부님?
네.
또 무슨 일을 하시는 거야?
그때 저희 저번에 가져왔던 거 있잖아요.
어떤?
그 저기 그거 담당자한테 메일 온 거 그거 답장해 준다고 지금.
사부님 요즘 반응이 좋은데.
노트북 가져왔어요?
아, 물론 가져왔지. 안 가져왔어? 가서 일해야지.
두 분이 가져온다길래 저는 안 갖고 왔죠.
너 아무리 네가 MG의 끝자락에 서 있다고 해도 야, <laughs> 내가 그러지 말라고 여러 번 얘기했. 상무님 진짜 내가 너가 그럼 내가 상무님한테 혼난다고.
저기, 저기, 이게 다 이제 이 팀장이 이제 잘못 가르친 거야, 이거.
아, 너 자 봐봐. 야, 저기 야 상무님 이렇게 노트북 컴퓨터 이렇게 노트북 가방까지 들고 오셨는데 너는 무슨 주황색 보따리를 메고 뭐 하는 거야?
이 문제가 심각해. 어? 이 문제가 심각해, 문제가. 이게 노트북,
이거 안에 뭐?
그 안에 그 카메라 있어요.
아니, 무슨
이거
오파상이야?
목베개.
아, 지금 이게 잘못된 양상 같습니다.
아,
상무님 옆에서 이러고 계시고 회사 막내는 지금 목베개를 준비하고 있고. 죄송합니다.
문제가 심각해.
아, 예.
배를 타고 갔어야 돼.
아,
이것들을 비행기 태우려고 봤더니만, 아,
아, 저는 그래도 노트북 가방에 갖고 왔는데
이거 날짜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옆에서 <laughs> 지적질하지 마.
아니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이거 원래 왜 창가 쪽은 비워두는 거예요? 저희?
아, 원래 이렇게 세 개로 앉으려고 했는데 나는 무조건 이거 복도 쪽으로 앉아야 되거든.
뭐 왜요?
아, 나 저기 앉으면은 막 뛰쳐나오고 싶은 막 그런 게 있어. 나는 좀 약간 공간이 있어야 돼, 내 옆에. 그래서 내가 상무님한테 물어봤는데 상무님도 여기 자기도 무조건 복도 쪽으로 앉아야 된다고 하더라고. 상무님, 상무님, 그, 아, 주무셨어요? 복도 쪽에 꼭 앉아야 되는 뭐 이유가 있어요?
승무원들은 어디 갔나?
야채, 약과, 이거 왜 준 거지? 일단 빵, 닭고기, 감자. 아닌데? 고추장을 받았는데?
아, 비빔밥. 역시 비빔밥.
비빔밥?
상무님 비빔밥.
Yeah.
Try, try.
Have a lunch, have a lunch, have a
아, have lunch. 지금 breakfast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lunch.
Lunch.
아, 힘드네.
원래 5시간 한 10분 정도 됐는데 연착해다가 한 5시간 50분으로 지금 늘어가지고 지금 많이 힘드신 거죠?
아, 배를 타고 가자고 했잖나.
죄송합니다. 상무님 지금 저기 분위기 안 좋아. 빨리 내리자마자 뭔가 그 맛있는 맛집을 모시고 와야 돼. 저기 또 그거다.
8일 타워?
8일타워.
어, 딱 보이네.
1분이네, 1분. 1년 됐네.
그때 먹고 담배 한 모금 빨았다가 한 모금 했다가 너무 속이 메스꺼워서 그때 이후로 절대로 한 모금도 안 했습니다.
아, 1년 됐네. 아, 아주 우리 직원들 금연하고 뭐 운동하고 아까도 저기 그 기내식 보니까 치킨만 처먹고 저기 그 감자는 안 먹더라고.
아, 근데 아, 예.
보니까 아주 배가 불렀어. 왜 근데 명성이 좀 문제가 있어. 일을 열심히 안 해.
팀장님도 감자 안 먹었어요?
나도 안 먹었어.
내가 유심히 다 봤지. 어? 나 혼자 아이스크림 처먹고 저 콜라 다 처먹고 내가 혼자, 어?
그 아이스크림 주는데 상무님 냉큼 아이스크림 집더라고.
내가 혼자 다 처. 우리 명성이 내가 볼 땐 배가 안 고파. 문제가 있어.
야야.
좀 일을 안 한다는 거야.
아, 예. Cảm ơn. Thank you. 어.
괜찮아?
어, 괜찮아요?
아, 들어가면?
들어가면 하나 또 있고.
팀장님이 숙소 잡았잖아요.
야야.
네, 우리 저기 상무님께서 만족하셔야 될 텐데.
지금 내가 항상 늘 얘기하잖아. 여행의 성공은 상무님의 만족을 해야
야.
키는 왜 있는 거야, 그럼?
아, 따라다라.
아, 다라다라다.
아, 쾌적.
아, 마음에 들어. 아니, 이거 싫어.
아, 여기 세탁실.
아, 세탁기.
이거 그냥 다 한국 거야. 어이구, Korea, Korea.
코리아.
벗고 들어가, 벗고 들어가.
아, Korea, Korea.
뭘 벗고 벗고 let it go.
아, 야야.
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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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go.
벗고 벗고 ready go.
Korea, Korea. 야야. 야야. 야야.
아, 앞에 어우 넓다.
아, 넓다.
아이고, 이거를 저기다 놔줘야지.
여기 약간 송도 필인데? 앞에가 좀 약간 거시기하긴 하지만 여기 너무 좋아.
상무님?
한번 보도록 할까?
아, 저기 발코니.
아,
아, 이 상무님 여기서 주무시면 되겠네.
아, 상무님 자리 여기 상무님 방 여기 저기 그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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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어떤 방이요?
가운 저기 두 개도 있어서 저기 샤워하시고 저거 하시면 되고, 상무님 전용 여기가 그 화장실이라 저기 상무님만 그 쾌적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여기.
아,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아무튼 저희 성공적인 여행을 위해서.
아, 우리
성공적인 여행과 성공적인 그 사업 성공을 위해서 미팅을 위해 사업 성공에 미팅을
사업 미팅 반 이따가 몇 시 arrange가 돼 있지?
7시 저녁에 어레인지 됐습니다.
그래. 잊지 말고 챙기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자, 고생들 했네. 명성!
글로벌 야! 야!
와,
야!
맛있다.
이 맛이지. 아, 달모가 이 맛이지. 너무 힘드네. 어우. 으쌰. 아유. 아. 어우. 어우. 아, 너무 좋은데? 아. 상무님. 상무님. 어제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닙니까?
이것저것 다 먹었지.
아, 어떻게 근데 접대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떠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순댓국이나 좀 먹으러 가지.
순댓국이요?
아.
아, 야. 중간에 순댓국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네가 말한 반새우 이딴 거 먹으면은 진짜 오늘 분위기 안 좋아질 것 같아. 순댓국. 내리 거. 야, 근데 베트남에 순댓국을 어디?